최근 지구온난화에 따른 심각한 기후위기로 인해 친환경 에너지의 필요성이 필요를 넘어 필수인 상황인데요. 태양광, 수력, 풍력, 수소에너지 등 여러 에너지원들이 대체 에너지로 이야기되고 있지만 현재 에너지 효율이 우수하고 친환경적이며 안정성까지 겸비한 에너지원으로 천연가스가 각광받고 있습니다. 천연가스는 대표적인 친환경 에너지로 매장된 에너지원을 채굴한 상태의 가스를 말합니다. 엘엔지는 액화 천연가스로 부피가 큰 천연가스를 운송이나 기타 목적에 따라 냉각시켜 부피를 줄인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엘피지는 엘엔지를 희석시켜 기업이나 가정 등에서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어느덧 일 년이 넘어 장기전으로 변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러시아산 엘엔지 공급망이 차단되면서 유럽의 심각한 엘엔지 공급 부족, 불안감으로 인해 각국은 엘엔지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는 상태입니다. 러시아에서 공급받는 엘엔지량을 확보하고 나아가 만일의 사태를 대비하기 위해 추가적인 에너지 비축 목적으로 유럽의 각국이 경쟁적인 에너지 확보를 하고 있어 결국 엘엔지 가격과 운송비가 폭등한 상태입니다. 엘엔지 운송 방식은 파이프라인 방식과 특수수송선을 통한 해양 운송 방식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의 여파로 러시아 유럽 파이프라인은 차단되었고, 이로 인해 러시아 파이프라인에 의존하던 유럽은 현재 해양 운송 방식 외에는 대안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세계 엘엔지 물동량과 운송비의 폭등으로 엄청난 기회를 맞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후에도 유럽의 공급망 다변화 전략에 따라 향후 사업성은 더욱 좋아졌고, 시장 특성상 삼에서 오 년 장기 계약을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오더의 안정성 또한 유리합니다. 현재 엘엔지 운송 시장은 빠르게 변하는 세계 에너지 시장의 새로운 블루오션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다년간 엘엔지 운반선을 통해 운송을 주체로 하는 에너지 운송 전문 기업으로 카타르와 서부 유럽을 주요 라인으로 엘엔지 운송을 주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카타르에서 엘엔지 운송 물동량을 받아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의 엘엔지 운반선사들과의 용선 계약을 맺어 유럽, 특히 독일 쪽으로 운송하는 주요 운송 루트를 갖고 있습니다.
유주상사는 현재 엘엔지 수요의 확대와 해양 운송 방식의 물동량 증가, 운송비의 폭등의 호재 속에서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현지 관계사들과의 협력을 유지 발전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카타르 현지 유력회사인 지에스씨와 오더 물동량에 관한 엠오유를 체결했고, 기존 현지 협력사들과의 협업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호재와 준비 속에서 엘엔지 운송업계의 새로운 강자로 발돋움해 전 세계를 고객으로 맞이하는 글로벌 에너지 운송 기업이 될 모습을 갖추어가고 있습니다. 엘엔지 운송시장에 선도적으로 진출해 발전하고 있는 유주상사는 현재 기업의 공격적인 사업 확대를 위해 일부 투자 펀딩사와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 유치를 진행 중에 있으며 일반 개인 투자자들의 참여에도 문을 열어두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주상사 홈페이지에 오셔서 상담센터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팬데믹 이후 경기 침체로 다들 어렵고 힘들다고 하죠. 하지만 대한민국은 지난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해왔고 또 발전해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극복할 것입니다. 발전하는 유주상사의 모습으로 희망이라는 작은 빛을 보태겠습니다. 감사합니다.